어, 소프트탑 어, 창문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그림처럼 이쪽이 이렇게 꺾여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창문을 조립하시기 전에 이 정도만 지퍼를 닫아 주시고요. 요 니은자로 생긴 부분이 안으로 아예 들어가도록, 이렇게 말리도록 이쪽 안쪽으로 얘가 들어가도록 꽂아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밑에 인서트를 잘 걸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걸고 나서 그 다음에 지퍼를 조여주세요. 이쪽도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고 지퍼를 닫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벨크로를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야 소리도 안 나고 당연히 비도 안 들어가겠죠? 끝.